나 일어나야지.
아 오늘 어 good deal이었어
어.
아
good deal.
좋아 좋아.
폼도 너무 예뻤고
어 잘 나왔어. 너무 잘 나왔어.
Good deal good deal.
야, 아홉 개면 별로 못 받았는데 되게 좋아하네. 아직 산수가 안 되네.
아니 해볼 수 있습니다.
해볼 수 있대.
예.
송파 상위 3%랑 같이 다닐만 해.
어, 어, 나 빼고 다 송파네.
토탈 다섯 개지? 아니야.
근데 다 송파 사람들이 강동에 와서 치는 거야 지금.
토탈 아홉 개지?
강동이 싸.
김밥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
야 가볍게 잘 쳤다 이거.
튕겨.
멘탈이 강해.
가볍게 잘 쳤어.
굉장한 멘탈이야.
진짜 가볍게 잘 쳤어.
그러니까 딱 스윙 스윙 올라갈 때 김밥 얘기 나왔는데도
하나도 안 힘들어.
음.
귀마개 따로 있어.
너무 부드럽게 쳤어 지금 요번 거는.
예.
계속 이제 힘이 없어.
독일포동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형은 신체 구조가 우리랑 다른 것 같아요.
내가?
예, 칠 때 이렇게 귀가 이렇게 싹 막히지 않으세요?
아니야, 나 되게 잘 들리고 안 들리면 오히려 불안해.
예. 아 오히려.
그리고 내가 좀 얘기를 하면서 쳐야지 호흡도 되고.
예.
너무 조용하면
필드에서도 막 얘기하면서 치니까 사람들이 웃더라고.
예.
치는 애가 막 말하면서 치니까.
캐디가 놀래잖아. 예의 없다고.
예의 없다.
보통 막 경돈이 티 올라갔는데 막 우리 얘기하면 캐디가 어, 막 이러잖아.
음. 음.
아, 저러면 안 될 것 같은데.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잘 안 맞고 있어. 아이언 천재가.
아, 왠 줄 알아? 드라이버가 맞으니까.
그지?
이게 어 거기다 놓고 치는 거야 한 번 넘대다가. 아, 오늘 러프가 안 기냐?
한번 봐, 한번 봐, 많이 깊던데.
저 저건 저긴 로프가 아니라 그냥 divot에 빠진 느낌이에요.
깊지?
음, 맞아, 맞아.
저기는. 예.
좋아. 아, 야야야, 아, 야야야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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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죽기만 하는데.
핸디 너무 많이 줬나?
DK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저기 누구 한 명 그 핸디 받고 엄청 좋아해가지고 잘 치는 이번 거 봐야지 이번.
야 지금 야 지금도 네 개밖에 차이 안 네 개 네 개 지고 있으니까 다섯 개밖에 못 받은 건데도 좋아하는.
아 여기서 플러스 아홉 개 아닌가요?
아, 근데 결렬되겠어 또.
아 대한성 팀장 출신인데 <laughs> 이럴 수가. 파이팅.
아, 좋다.
됐어.
좋아, 좋아, 좋아.
아 또 셌다. 또 셌다.
아 오늘 형, 야 오늘
아, 세긴 세는데
아드레날린이 폭발하는구나.
아
어.
드러나 들어가긴 엄청 잘 들어간다.
네.
지금 큐를
8번이었는데.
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잘못 어, 아 8번 안 되지.
어.
120이면 피 잡을 진짜로.
그래. 아, 아니 근데
내가 지금 142 남았을 때 8번을 가볍게 친 거거든 짧게.
음.
근데 지금은 임팩 다 들어 임팩이 다 들어가서 임팩 다 들어간다는 걸로 계산해야지 항상.
아, 제가 오늘 좀 어, 그 계속 임팩이 다 들어가네요, 계속. 음. 음. 뒷땅 날 걸 예상해서.
그러면 안 되지.
짧다. 백스핀. 찔끔.
야, 큰일 났다.
백스핀 찔끔.
독일코봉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내가 혼내주고 올게.
아,
제가
<laughs> 어 단어 선택이 좋다.
네, 네.
혼내준다는 게. 어 홍군형을.
홍끈형을 내주고 네.
단어 선택이 좋아.
음.
얘는 그게 없어. 생크가.
어, 생크도 없고 뭐 잔실수가 없어.
어. 생크가 없고 감정도 없고 기계처럼 치는 아이라.
이번
비트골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이번에 넣어야지.
레디.
어,
생크를
저런 마인드.
내볼까?
어. 생크 내서 넣어봐. 붙여봐봐. 아예 우- 좌측 우측으로 돌려놓고 생크 <laughs> 딱 내는. 그러면 개 멋있어.
벙커에서는 그렇게 필드 벙커는 그렇게 하는데.
진짜야?
응.
아, 셌구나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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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만. 잘했어.
샷들이 다 좋아, 훌륭해.
아, 넣었어야 되는데.
음 슈팅.
넣, 넣었어야 됐는데.
지포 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아. 벗.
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잘 번다니까 얘기하기도 전에.
그럼 뭐래 몸이 못 따라가고 퍼터가 못 따라.
야, 보는 길 보는 거 정확해.
어.
퍼터 씨 비싼 거야.
비싸. 제일 비싸. 근데 제일 약점이 퍼터야. <laughs> 어.
Nice.
야 이번에 됐어. 이번에 됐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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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좋댔어.
좋대스 아니고요.
됐어.
파야?
어.
왜?
버디가 아니고?
아 요런 거만 넣어줘.
연풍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어 똑바로.
웬, 웬?
버디 찬스.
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.
좌측 끝.
야, 하나 좀 넣, 넣자. 저 넣는 지 좀 되지 않았냐?
음.
여기만 몇 개야? 하나 깔 때 됐잖아. 6m. 가자.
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.
어, 나이스 버디!
나이스.
너 왜 버디야?
세 번 만에 넣으면 버디야.
어,
파4에서는.
어.
나는 왜 한 번 더 쳤지? 아.
비트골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아, 이거 설명해줘야 돼? 파5에서 네 번 만에 넣으면 버디고.
저는 퍼팅하겠습니다.
아 몰랐어?
몰랐네.
해본 적이 있어야지.
와. 경돈이도 버디 찬이 아닌가 보네.
응. 응.
오.
너만 버디야?
안 오네.
어.
야.
멋있다.
됐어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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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! 너무 셌어. 너무 셌어.
세다.
셌구나.
좀 아깝다. 이거, 이건
아.
팔로우가 다 들어가더라고.
좀 너무 아깝다.
셌구나.
야, 너무 잘 쳤는데. 야, 이걸 뱉어버리냐?
아, 좀 아깝다, 이거.
독일코봉봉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그래서 입에서 놀다가
그러니까요.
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.
아, 저건 저건 좀 넣어줄 만한데.
맞지?
네.
저건 또 안 받아주냐. 진짜 인정머리 없네.
침 발랐어야지, 침.
아. 이것도 판데. 나이스.
실수하고 싶어도 실수할 수가 없다, 야.
아까비.
아, 야, 멘트 멋있다.
아까비.